엑스팩터가 뭡니까? 그게 커야 거리가 난다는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위에서 봤다. 사람을 위에서 쳐다봤다. 그러면 이렇게 보일 거 아닙니까? 코가 있고요. 어깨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제 골반이 있겠죠. 머리가 있고 골반이, 엉덩이가 이렇게 있다. 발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위에서 봤다. 위에서 이렇게 봤다고 생각했을 때 골반이 돌아간 각도. 그러니까 이제 백스윙을 하면은 옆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백스윙을 하면 골반이 돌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다 뭐 이렇게 보통 설명할 때 이게 벨트에다 끼고 하는데, 자, 골반이 요만큼 돌아갔어요. 요만큼. 근데 더 이상 못 돌아가요. 골반은 뭐 최대한 돌아간 게 이거예요. 근데 어깨는 더 돌아가죠. 어깨는 더 돌아갈 거 아닙니까? 발을 이렇게 놓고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가 이제 공을 쳐서 일로 보낸다고 가정해 보면 골반이 이렇게 돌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어깨는 더 돌겠죠. 요 각도의 차이를 X factor라고 얘기해요. X factor라고 얘기해요. 요 각도의 크기. 그러니까 당연하죠. 자, 골반이 돌아간 것보다 어깨가 충분히 돌아갔다는 얘기는 뭘 의미하나요? 요쪽에 그러니까 우리 인간 몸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근육의 덩어리들이 이제 허벅지, 엉덩이, 대퇴부 근육, 이걸 광배근, 이쪽에 이제 등짝에 있는 모든 근육들. 자, 골반이 돌아간 상태에서 더 돌렸다고 했을 때 보면은 요 대퇴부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러니까 허벅지부터 대퇴부, 광배근에 있는 근육들이 쫙 꼬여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러니까 X factor equal 온몸이 가지고 있는 허벅지 근육 더하기 대퇴부 플러스 광배근, 다시 얘기하면 총칭해서 우리 몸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근육 덩어리들, 요 근육 덩어리가 최대한 늘어나는 양, 그게 X factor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게 극대화됐을 때 가장 큰 힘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쭉 늘어졌다. 자, 그런데 보세요. 그런데 이 무릎이 툭 풀렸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딱 오른발을 멈춰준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태압을 감는 어떤 스톱, 그러니까 stopping 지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 무릎이 그걸 딱 고정시킨 상태에서 최대한 했을 때 쫙 여기서부터 이제 허벅지서부터 이 큰 근육의 덩어리들이 쭉 늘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오른발을 툭 풀어보세요. 그 근육이 긴장감이 확 없어져.
자, 그리고 골반도 더 돌아가. 이걸 툭 풀어보세요. 그럼 골반도 더 돌아가. 그러면 이 골반이 어깨 회전은 한정이 있는데 골반이 더 돌아가 버려. 그럼 이 X factor가 줄어들겠지. 그죠? 그러니까 최대한 골반을 잡아놓고 어깨가 최대한 멀리 갔을 때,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타이거 우즈가 120도 이상 나온다 그러던가, 각도가, 이 각도가. 예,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장타자들을 보면 이 X factor가, 그러니까 이 장타자들, 장타대회 같은 거 하는 거 보면 오른쪽 무릎이 딱 고정돼 있는 상태에서 어깨가 뭐 확 돌아갔다가 들어오죠.
Frame of his.
Yeah, well, he's got plenty of good long levers. Yeah.
그래가지고 그 근육을 쫙 늘렸다가 쫙 최대한 잡아당겨서 늘렸다가 탁 놓는 거. 그러니까 고무줄, 새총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고무줄 다발이 이렇게 굵은데 그걸 쫙 늘렸다가 탁 놓을 때 쫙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X factor가 크다는 얘기는 근육의 덩어리가 큰 덩어리를 최대한 늘렸다, 최대한 늘렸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꼴 장타가 되겠죠. 그 근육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장타가 되겠죠. 그래서 X factor를 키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해는 말이죠. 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부상이 자꾸 생기냐면 얘를 잡고 얘를 최대한 늘리려고 자꾸 해요. 근데 그럴 때 X factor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X factor가 극대화되는 순간은 뭐냐면 그걸 트랜지션이라고 얘기하는데, 트랜지션 동작이라고 얘기하는데 전환 동작이죠. 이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X factor는 억지스럽게 사람들은 이거를 X factor의 극대화라고 하는 것을, X factor의 극대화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이해하냐면 이걸 자꾸 정적인 상태에서 만들어내는 거라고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정적인 상태에서. 그러니까 자, 갔어. 최대한 만들어야지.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걸로 자꾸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상이 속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지는 X factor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자, 트랜지션 동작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거 인간이 다 하고 살거든요. 보세요. 자, 제가 공을 던집니다. 천천히 고속 카메라로 이 동작을 보시면, 자, 얘가 가고 있어요. 이렇게 백스윙이 가고 있는 거죠. 가고 있는 동안에 얘는 가는데 보세요. 최대한 얘는 멀리 가려고 해요. 멀리 가려고 하는데 내 몸은 이미 이동하고 있죠. 자, 보세요. 나는 최대한 뒤로 가려고 하는데 이 동작이 이해되세요? 가고 있는데 얘는 이미 빠지고 있어. 그때 X factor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극단적인 X factor. 자, 그걸 좀 더 쉬운 예로 보여드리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그 한산자락 같은 걸로 이제 고전무용 같은 걸 한다고 생각해 보면 보세요. 이런 동작 많이 하죠. 자, 이 동작이 스윙의 원형적인 모습이고 트랜지션이 가장 쉽게 이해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자들한테는 이 동작을 다 많이 시킵니다. 여러분도 평소에 많이 해보세요. 자, 얘는 여자들이 입고 있는 프레아 치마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이게 치마자락이야. 이 손 자체도 힘이 하나도 없어. 자, 프레아 치마가 이렇게 감겼어. 그걸 풀어. 이런 동작이죠. 근데 X factor를 정적인 상태에서 만들어내려고 하는 경우는 어떤 거냐면 최대한 감아, 풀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실제 운동은 그렇게 일어나지 않아요. 보세요. 얘가 가는 동안에 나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요. 얘는. 그러니까 얘는 가고 있고 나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요. 이거를 말로 설명하려니까 이 운동이 굉장히 어려운데, 치마를 입고 제가 그래서 한동안 치마를 입고 제자들한테 보여준 적도 있어. 여자들 치마를 입고서 해봐라 이렇게. 이거 쉬워요. 되게 쉬워요. 보세요. 자, 나는 이게 최대한 가려고 하는데 얘가 도는 순간에 최대화된 X factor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 X factor라고 하는 것은 트랜지션 동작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이 전환 동작이라는 게 동적인 상황에서 만들어지는 거지, 정적인 상황에서 억지로 만들어내려고 하면 허리 다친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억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던질 때 나는 가다가 내가 반대 동작이 일어나는 순간에 X factor가 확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것도 많은 연습을 통해서 X factor가 더욱더 커지겠죠. 점점 더 커지겠죠. 그래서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부상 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트랜지션이라고 하는 전환 동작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고, 그 전환 동작이 원활한 어떤 동적 상황에서 최대한의 어떤 근육의 늘림이 발생하고 그 늘림을 활용한 스윙을 했을 때 최대의 장타를 만들어낼 수 있다. 아셨죠?